캐스팅해.
Good.
어.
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우와, 백 미터 나갔다.
이게 가이드를 처음에 꽉 끼라고. 지금 이게 가이드가 이게 보이잖아.
어. 공장이 아니네.
신도교 하부 출조했습니다. 아, 다리 밑에 한 조사분 계시고요. 저 건너 포인트에 프로 조사님 포스인데, 아, 어신 기다리고 있군요. 해도 쨍쨍 뜨고 바람도 없고 포인트는 명포인트입니다. 아, 오늘 대숭어 오 킬로그램짜리 손맛 기대하고 우리 한조사님 캐스팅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어 한 마리 엮어보시길. 와, 날씨도 좋네요. 씨알이 작은가 보지. 서서히. 어, 작네. 그래도, 그래도 키로 따면 되는 거요. Good, good. 왔다, 손맛 좋다. 오션 빌딩 조개구이 불났어요. 조개 먹으면은 장수하나 봐.
딴소리 할라. <laughs> 너무 장사하고.
조개 자주 드시면은 피부 미용에 특효능, 아줌씨가 아가씨 되고 아가씨가 고등됩니다. 예약 주문 받아요. 숭어떡밥
직원들로 다 동의를 하신 건가 아니면 대감님 조금 위치가 조금 높으신 분이신가요?
반죽이 중요합니다. 바늘도 중요하고요.
오비 대 와이비. 아니 근데 그러면 오비하고 와이비가 둘 다 주꾸미 낚시에 뭐가 좀 일가견.
은하수광장 숭어 떡밥 포인트 백감 두수 숭어 잡으러 오세요. 숭어 많이 드시면 장수합니다. 청혈작용, 노화 예방, 피부 미용 탁월해요. 많이 드시고 장수하세요.
근데 이게 나 진짜 영상 이게 당장 내일 뭐 해야 돼서.
조사님은 풀, 아, 조과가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인천대교 입구 주머니 주차장 조기 출조해야 주차 공간 있어요. 주차 후 무의대교 방향으로 오백 미터 하류 지점 포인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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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킬로그램. 어신 확실하죠. Nice nice. 떡밥 낚시의 묘미.
은하수광장 원투 숭어 떡밥 포인트. 요 갯골 보이시죠? 보드 보이시죠? 호줄이 쭉 갔습니다. 요 석축 사면지 찌낚시하면 우럭, 농어, 감성돔, 전천후 포인트. 요 선착장 한시방향 장어, 우럭, 대물급 백오십 이상 캐스팅이 필수. 요 월미도 도선배 선착장 야간 장어 유명 포인트. 자리 선점이 중요합니다. 크레인 배 보이는 곳이 카페거리 앙카 포인트, 숭어 떡밥 낚시 유명 포인트. 카페거리도 갯골이 세네 개 있어요. 갯골 좌우에는 숭어 떡밥 포인트, 숭어 지렁이 포인트, 구배터는 낚시 포인트가 삼, 사 킬로미터 구간, 카페거리 끝에서 구배터 오션빌딩 디 그레이스 호텔 뒤쪽까지 전천후 포인트, 생활낚시 포인트입니다. 오션빌딩 뒤쪽에 보물섬, 해루질 유명 포인트, 그레이스 호텔 뒤쪽에 선착장 우럭 포인트, 숭어 떡밥 포인트, 수도권 시민 재충전 명소 구배터 많이 오세요. 요 조사님도 대기 중. 초들물 간식은 아라담 해조개구이 맛집, 셰프가 삿포로 주방장 출신, 오션뷰 광장, 은하수 조형물, 작약도, 현재는 개명 물치도라 부릅니다. 무인도. 전면이 북성포구, 북항, 영종대교. 은퇴하신 후 낚시가 취미이신 은퇴자분 영종도 이주 추천이요. 영종도는 쾌적하고 사면이 바다라 전천후 낚시 포인트 형성, 해루질 포인트 형성 좋습니다. 아파트는 신축 평당 천사백, 천오백, 구형 아파트는 천에서 천삼백, 주택지는 사백오십 이상. 바다가 좋으신 은퇴자 여러분 많이 이주하세요. 백수 건강은 무난합니다. bh채널도 백수하려고 십이 년 전에 서울에서 야반도주 했어라. 바다가 좋아요.